네.
이번 경기도 타임 레이스 경기로 기록이 좋은 선수들이 총 앞에 일 조와 이 조 통틀어서 여섯 팀이 결승전을 올라갑니다.
네. 자, 순위도 중요하겠지만은 기록도 중요합니다.
네, 이제 선수들 출발 직전입니다.
네. 자, 세 번째 경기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아, 네, 선수들 스타트 굉장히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네.
어, 스타트 지금 보여지는 삼 레인의 Rowing, 용인로잉 B.
삼 레인 좋은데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아, 오늘 전반적으로 용인 Rowing 팀들이 힘을 내는데요.
네. 네, 올 시즌 용인 팀들이 지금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스타트가 지금 그냥 엘리트 선수들과 비교해도 굉장히 비슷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면요.
네.
모터를 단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이 들죠.
예.
네, 굉장히 블레이드 워크가 크게 나오면서 파워감이 크게 느껴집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일 레인의 로잉 프로 A팀 선수도 빠르고요.
네.
그들이 바로 따르는 이 레인의 수원 조정클럽도 잘 오고 있어요.
일, 이, 삼 레인이 좋습니다. 지금 현재.
네, 일, 이, 삼 레인 아주 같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빠르게 나가고 있고요.
아, 용인 로잉이 진짜 캐치부터 피니시까지 동작이 크게 크게 파워감이 힘이 느껴집니다.
어, 한노 한노에 땀이 있네요.
네, 어, 정말 힘차게 오고 있습니다.
예.
스타트 굉장히 좋고요. 지금 네, 이 레인의 수원 조정클럽이 이제 이 위권으로 좀 치고 나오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부드러움, 부드러운데요. 네, 그렇습니다.
승부수를 띄워야죠.
네.
앞 경기도 일 조도 그렇고 이 조도 그렇고 지금 다 일, 이, 삼 위가 비슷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결승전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선전도 이런데 결승전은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네, 결승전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자, 네 명이 노 하나를 갖고 지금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삼 레인의 용인 Rowing B팀이 조금 앞서 나가고 있고 일 레인과 이 레인이 지금 이 위 다툼을 네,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쿼드러플.
다시 또 로잉 프로 A팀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가네요.
자, 네. 자, 우리가 앞서 경기는 일 레인이 좀 독보적이었는데 이번에 모르겠어요.
네.
이 레인, 삼 레인, 어, 일 레인, 이 레인이 지금 아주 열심히 따라오고 있거든요.
네. 네, 거의 비슷하게 따라오기 때문에 어, 경기 중반부 이제 들어서면서 이렇게 옆에서 보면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예. 몰라요. 네, 일단은 용인 Rowing 팀이 좋은데 일 레인, 이 레인도 좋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하지만 또 선수들 끝까지 천 미터 경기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아- 말고 열심히 또 와야죠.
예. 끝까지 봐야 되겠습니다.
네, 중요합니다. 끝까지 가는 게.
네, 우리 실시간 채팅창에서도 열심히 응원 대회가 펼쳐지고 있네요. 이지연 님도 오셨고, 예, 유밀리 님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용인, 네, 지금 일 위 선두를 많이 따라잡고 오고 있습니다.
잘하자. 자, 이렇게 되면 일, 이, 삼 위가 비슷해요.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몰라요, 몰라, 몰라요.
네, 일 레인도 빠르고요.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되면
네, 어, 네, 이, 지금, 어, 결승전, 어?
어, 이 레인이 와, 야, 어, 실수가 있었어요.
어, 실수가 나왔나 봐요, 지금. 예! 어떻게 된 거죠?
야, 역전, 역전.
역전이 나왔습니다.
일 레인하고 이 레인이 지금 가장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레인의 수원조정 클럽이 뭐라고 지금 하면서 지금, 지금 가야 돼.
네.
우리가 가야 돼. 얘기하고 가고 있죠.
예, 맞습니다. 지금 아, 실수가 있었나요? 삼 레인은?
오, 네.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뭔가 네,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로잉 프로 A 수원 조정클럽.
그러면서 네, 이 레인과 일 레인이 이제 선두 다툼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선수들 끝까지 가야죠.
자, 실수 있어도 기록을 봐야 돼요.
그렇죠. 또 앞조 일 조와 또 기록을 비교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 전력을 다해서 가야 됩니다.
네. 기록을 봅니다. 기록.
아, 역시 뒷심이 좋은 이 레인의 수원조정클럽이에요.
빠릅니다. 이, 아, 네.
경기 진행이 항상 보면 수원조정클럽이 후반이 좋았거든요.
뒷심 중요하죠.
아, 네, 뒷심 중요합니다.
네, 네.
조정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끝까지 가야죠.
좀 더, 좀 더, 좀 더. 자, 이 레인과 삼 레인의 각축전.
네, 선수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스트 이백오십 미터 구간 들어왔습니다.
네, 일 레인과 이 레인의 각축전.
네, 거의 비슷하게 오고 있어요.
네. 자, 지금 나란히 오고 있습니다. 나란히.
만만치 않은 일 레인의 로잉 프로 A팀 선수들입니다.
자, 삼 레인은 초반에 선두로 나가다가 지금 살짝 처졌는데 다시 지금, 예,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어요.
네. 네, 그래도 다시 또 따라잡고 있습니다. 네, 저 정도 붙어 온다면은 결승전은 진출을 가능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기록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 레인 좋아요.
네, 일 레인이냐 이 레인이냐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사이좋게 오고 있습니다.
네, 사이좋게 형이 먼저, 동생이 먼저.
자존심 싸움이죠, 지금은.
일 레인, 이 레인. 너가 가라, 뭐, 너가 가라, 내가 가라.
일 레인, 이 레인. <laughs> 내가 먼저 갈게 하고 있죠.
예. 자, 좀 더, 좀 더. 아, 지금 와, 이거는 정말로 가늠하기 힘듭니다.
그래도 어째, 어쨌든 결승전은 가기 때문에 조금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너무 오버하지 말고 조절을 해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조절해도 되죠. 네. 자, 결승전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네. 로잉 프로 A팀 선수들이 조금 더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일 레인 선수들이 살짝 빠릅니다. 반정 정도 빠르네요.
어, 오히려 지금 이 레인은 페이스 조절하는 느낌까지 들어요.
네, 그렇죠. 네, 빵, 빵, 네, 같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왔습니다. 야,
네, 얼마 차이 나지 않고, 네, 일 레인의 로잉 프로 A팀 선수가 일 위로 결승전을 통과했고요.
네.
그 다음 수원조정클럽이 이 위, 그다음 네, 요, 용인로잉 B팀이 삼 위로 결승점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삼 레인도 들어왔어요. 자, 용인로잉 팀도 기록은 좋을 것